다음 주제는 이제 결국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현상화 분석인데요. 이제 이 현상황 분석을 하기에 앞서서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개념이 결국 평균값이 어떻게 되지? 그러니까 기준점이 어떻게 되지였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 코로나 상황이었다고 하면 내 예약률이 칠십 퍼센트야 라고 했을 때 어, 그거는 좀 적은 것 같은데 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지금은 이제 칠십 퍼센트가 엄청 높은 가격, 예약률일 수도 있고, 그렇게 됐을 때 단순하게 뭐 칠십 퍼센트 이런 것들은 매력적인 혹은 내가 상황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유의, 유효한 지표라기보다는 그냥 그거는 숫자에 가까운 것 같거든요. 사실 물가도 계속 오르는데 과거의 천 원과 지금의 천 원이 다른 것처럼 결국 예약률도 시장 상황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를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 왜냐면 지금 상황에서 백 퍼센트를 무조건 하기 위해서 막 뭐 자본을 투입하고 돈을 계속 쓰는 것들이 옳은가라고 봤을 때 어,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. 그리고 지금 뭐 칠십 퍼센트를 채우는 게 얼마나 좋은지 이런 것들은 기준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결국 좀 전국에서의 평균적인 혹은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사고해야 되는지에 대한 평균 기준점을 인지하는 게 좀 중요하겠다고 생각해서 저희가 일단 Fine rate라고 불리는 적정 예약률을 좀 도출해놓고자 했습니다. 그래서 결국 이제 저희가 사실 물가 같은 경우는 뭐 국가에서 물가 지수를 발표하지만 숙박업 같은 경우에는 적정 예약률이나 이런 개념들이 없어서 어, 이거는 그럼 우리가 데이터 분석이나 아니면 개발자들로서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겠다라고 생각해서 저희가 대한민국의 현재 숙박업이 좀, 아, 이 정도면 잘 운영되고 있다라는 수치인 Fine rate를 좀 정리했는데요. 큰 개념으로는 결국 한국에서 우-, 여행하고 있는 관광객의 수와 숙박업의 수를 나누고 거기에서 이제 숙박업이 하루에 그, 아, 한 달 동안 커버할 수 있는 볼륨을 나눈 수치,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한 달에 이제 대한민국을 여행하는 국내 관광객이 뭐 백만 명이면 숙박업이 뭐, 뭐 만 개고, 그리고 이제 삼십 일이니까 뭐 삼십 퍼센트씩이면 적절하다라는 식으로 좀 그런 Fine rate 개념을 넣으려고 했고, 단순하게 이제 관광객의 수와 숙박업 수 사이의 상관관계를 넘어서 요새 시장 상황들이 어떤지, 그리고 시즌 뭐 금리가 어떻고 물가가 어떻고, 그리고 이제 시즌 이슈를 타는 데들이 많잖아요. 여행지 같은 경우는 뭐, 어, 강원도 같은 경우는 뭐 특정 가을 시즌에 엄청 잘 되고, 제주도 같은 경우는 이제 봄 시즌에 굉장히 강한 양상을 띠고 있고 그런 시즌 이슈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최근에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서 해외 출국이라든지, 그리고 반대로 외국인들이 입도하는 비율들 혹은 외국인들이 입국하는 비율들을 섞어서 저희가 좀 적정 예약률이라는 기준점을 좀 만들려고 노력했었습니다.